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은 쉐보레 스파크 차량 한번 준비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경차는 되게 오랜만에 가지고 와보게 되었는데요. 일단 이 차량은 사고는 이제 아쉽게 조금 있지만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다는 점 참고하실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 금액대도 굉장히 저렴하게 준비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쉐보레 스파크 차량 자세한 정보 확인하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외관적인 상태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면 라이트에 백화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안개등 문제없이 잘 나오고 앞범퍼 상태도 지금 꽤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네트에도 따로 찌그러짐이나 이제 돌튀김으로 인한 이제 칠까짐 그런 부분들 전혀 없고요. 앞 유리에도 금이 가 있거나 돌이 튀겨 있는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의 차량 타이어는 거의 한 60% 정도 여유롭게 남아 있고요. 차량 휠은 순정 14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사이드미러 보시면 깨져 있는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고요. 운전석 측면부 상태도 이제 큰 문제 없이 깔끔한 상태에 잘 유지해주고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연식이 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이제 문콕들은 아쉽게 조금씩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는 지금 거의 한 40-50% 정도 아직 남아 있고요. 그리고 뒤에 후면부 보시면 후면부 지금 범퍼 부분도 지금 양쪽 다 깨끗하지만 여기 가운데 부분 지금 이 부분에 살짝 조금 좀 누가 콕 박은 느낌이 들죠. 네, 크게 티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여기 LT로 지금 보여지네요. LT 등급 차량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트렁크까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트렁크 보면 경차다 보니까 일단 뭐 그렇게 여유로운 공간 나오지 않지만 그래도 2열 시트가 앞으로 폴딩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유로운 공간 잘 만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제쳐지고 이렇게 다시 펴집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비상 공기 주입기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반대 측면부도 살펴볼게요. 반대 측면부에도 이제 문콕들로 인한 이제 좀 칠까진 부분들이 조금씩은 있지만 크게 티는 나지 않고요. 이쪽 사이드미러 커버도 반대랑 동일한 컨디션이고 휀다 부분도 양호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범퍼 조수석 부분에도 지금 큰 문제 없이 깔끔한 상태에 유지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파크 차량 외관적인 상태 둘러봤고요. 바로 이제 엔진룸 열어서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제 스파크 차량 엔진룸 한번 열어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일단 엔진 상태도 지금 꽤 양호한 상태고요. 왼쪽부터 이제 빠르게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왼쪽에는 이제 냉각수통 장착되어 있고 육안으로 봐도 적정량 그리고 적정한 색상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밑에는 스티어링 오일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워셔액 주입구까지 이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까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엔진 오일은 뭐 당장 교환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양도 지금 적정선에 있고 상태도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은 이렇게 배터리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퓨즈 박스랑 이제 브레이크 오일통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스파크 차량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렸고요. 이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엔진 소리도 지금 딱 적당한 소리 잘 들려주고 있어요. 부조 현상도 없고. 이렇게 지금 이제 스파크 차량 엔진룸 구성 안내 마쳐보도록 하고 실내 들어가서 실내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스파크 차량 실내로 한번 들어왔습니다. 일단 실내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 차량은 이제 뭐 어느 정도 좀 등급이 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핸들 리모컨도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가죽 시트까지 씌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실내 옵션 지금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차량 핸들 가죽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크락션도 잘 나오고요. 볼륨 조절 버튼이랑 이제 모드 버튼 체크할 수 있는 버튼 이제 핸들 리모컨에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오토 윈도우들 이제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계기판상 실제 주행거리는 91,393km, 그러니까 약 91,000km 정도 운행하고 있는 이제 뭐 키로수 짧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위쪽 보시면은 여기 위쪽 보시면은 네, 여기 위쪽 보시면 이제 사제 하이패스 단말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에 이제 내비게이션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후방 카메라도 문제없이 잘 나와주는 차량이고요. 비상 점등 버튼 밑에는 이제 디스플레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네, 지금 라디오도 문제없이 잘 나오고 스피커도 잘 나옵니다. AUX랑 여기 USB 포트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하단부에는 이제 수동 공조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히터랑 에어컨도 문제없이 잘 나온다는 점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촬영 전에 전부 다 확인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운전석이랑 조수석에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컵홀더 가운데에는 시거잭 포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armrest까지 네, 이렇게 내려와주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네, 이쪽 보시면은 이제 앞뒤 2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지금 스파크 차량 이제 실내 구성 안내 마쳐보도록 하고요. 마무리 영상 안내 해드리면서 차량 스펙이랑 금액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카플레이스랑 함께 이렇게 쉐보레 스파크 차량 외관적인 상태랑 그리고 엔진룸 그리고 엔진 소리, 실내 구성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차량 스펙이랑 금액 지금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차량 연식은 2012년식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11년 4월 29일 날 최초 등록이 되었고요. 차량 등급은 LT 등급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료 휘발유 연료 사용하고 있고요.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91,000km 정도 운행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색상 이렇게 블랙 펄 색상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아쉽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유사고 차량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성능 점검표 띄워드릴 테니까 일시정지하시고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로 띄워드릴게요. 성능 점검표까지 확인하게 되셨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이 쉐보레 스파크 차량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은 그러니까 이 차량에 대한 구매 문의 또는 궁금증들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카플레이스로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탁송거래나 비대면 거래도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상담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